안녕하세요, 미녀예요. 연휴 잘 쉬셨죠? 빠르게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할게요. 도지코인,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시바이누, 칠리즈, 블러, 일 인치 네트워크 등등 전부 미녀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인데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는 주말 공휴일 상관없이 투명하게 계좌 오픈하면서 영상 올려드리고 정보방도 꾸준하게 시장 모니터링하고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영상보다 빠르게 타점 잡아드렸어요. 정보방은 댓글창 누르시면 상단에 제가 고정해놓은 링크를 통해 무료로 입장하시면 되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부담 없이 구경만 하시고 나가셔도 좋아요. 자, 그러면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바로 시바이누인데요. 현재 밈코인들의 인기가 날이 갈수록 높아지면서 보유 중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무조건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최근 시바이누의 흐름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미리 그어드린 아래쪽 박스권에서 횡보를 하다가 위쪽 매물대인 영 점 영사 원까지 단기적인 반등이 나와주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금 가격이 내려오면서 지금은 백이십일선 장기 이동 평균선이 위쪽에 안착해 주었는데 이동 평균선이 얼마나 강력한 지지 역할을 해주는지는 제 영상을 챙겨봐 주신 분들이라면 분명히 알 거예요. 이전 데이터를 보시게 되면 세력들이 고점을 만들고 개미들이 달라붙으면 물량을 털어내서 가격을 내리고 어느 정도 가격이 내려가면 다시금 가격을 올리면서 개미들이 몰리면 다시 가격을 내리는 걸 계속하고 있는데 이렇게 전형적인 개미 털기를 통해서 가격이 지속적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를 반복하는 거죠. 지금의 자리는 영 점 영사 원에서 가격이 내려오면서 말씀드렸듯이 백이십일선에 안착해 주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는 세력들이 다시금 영 점 영사 원 매물대까지 가격을 올리기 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세력의 등에 올라타 움직임을 따라가는 전략을 통해서 영 점 영사 원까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이후 알트코인들의 본격적인 순환 펌핑이 돌게 되면 매우 높은 확률로 다음 주요 매물대인 영 점 영오 원까지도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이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많이 발생하니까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하지 마시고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을 고정 댓글 링크에 달아두었으니까 편하게 말 걸어주시고 무료로 입장해서 실시간 정보를 받으시기 바랄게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시바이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